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몇 년 동안 미국에서 야생 멧돼지의 공격을 받는 사람들이 예상치 못하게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공격으로 인해 심각한 부상을 입거나 심지어 사망에 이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우려스러운 추세는 도시 지역에서 야생 멧돼지가 자주 목격되는 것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동물들은 도시 거리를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마당을 파헤치며 종종 사람과 밀접하게 접촉합니다. 그렇다면 이 야생 멧돼지들이 초래하는 구체적인 위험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중요한 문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기대감을 표현하기 위해 댓글에 한 번을 남겨주세요. 2024년 6월 20일 텍사스에서 엠마라는 여성이 야생 멧돼지의 갑작스럽고 끔찍한 공격을 받았습니다. 텍사스 안댐 농업생명현장국 AgriLife Extension Service는 멧돼지의 날카로운 상아가 그녀의 배를 찔러 중상을 입혔다고 보고했습니다. 다행히 엠마는 제때 병원으로 이송되어 목숨을 건졌습니다. 깨어난 그녀는 두려움을 토로했습니다. 그렇게 큰 동물을 마주하니 정말 무서웠어요.
다행히 회복할 수 있었지만 그 후로도 계속 괴로웠어요. 이 사건은 점점 더 흔해지고 있는 야생 멧돼지와의 위험한 만남을 보여줍니다. 캘리포니아주 인요에서 또 다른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는데 헨리는 야생 멧돼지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멧돼지를 쫓아낸 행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헨리는 공격 직후 심각한 부상을 입고 사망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인간의 안전과 환경에 심각한 위협을 가하는 야생 멧돼지 개체 수를 관리하고 통제하기 위한 효과적인 전략의 시급성을 보여줍니다. 혹시 여러분 지역에서 야생 멧돼지를 직접 보셨거나 유사한 사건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야생 멧돼지가 지역 사회에 미치는 중대한 영향을 인식한 사냥꾼들은 구체적인 전략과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가장 효과적인 두 가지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이러한 성공적인 접근 방식을 발견하기 위해 제이크 톰슨 선장과 마크 레이놀즈 선장이 협력하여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숙련된 사냥꾼 제이크 톰슨은 텍사스 힐 컨트리의 험준한 지형에서 멧돼지 사냥을 시작합니다. 멧돼지가 시속 최대 25에서 30마일, 약 40에서 50km의 속도로 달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제이크는 폴라리스 레인저 XP1000을 사용합니다. 그는 이 차량의 고성능 오프로드 타이어, 강력한 LED light bar, 그리고 험난한 지형을 헤쳐나갈 수 있는 온보드 윈치를 장착하여 직접 개조했습니다. 멧돼지의 빠른 속도 때문에 사냥이 더 어려워진다고 생각하시나요? 사냥을 떠나기 전 제이크는 오프로드 차량을 꼼꼼하게 준비합니다.
Coming up and out of here. Gonna keep coming across the road.
대형 소총, 렉, 드론 등 멧돼지 수색에 필요한 장비를 장착합니다.
또한 차량의 연료 탱크가 가득 차 있는지, 모든 기계 장치가 최상의 상태인지 확인합니다. 이러한 수준의 준비는 성공적이고 안전한 사냥 여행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사냥의 성공을 위해 준비가 얼마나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현장에 도착한 제이크는 드론을 이용해 멧돼지를 직접 수색하는 것이 아니라 멧돼지 발자국을 확인합니다. 이 방법은 멧돼지가 발견될 가능성이 높은 지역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폴라리스 레인저를 운전하며 제이크는 바위투성이 길을 지나고 개울을 건너고 가파른 경사지를 오릅니다. 이 차량의 오프로드 성능 덕분에 멧돼지가 자주 출몰하는 외딴 지역까지 도달할 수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오프로드 차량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제이크는 먹이를 발견하자마자 조준경이 달린 소총을 사용하여 큰 멧돼지를 조준합니다. 단 한 발의 정확한 사격으로 그는 멧돼지를 쓰러뜨리고 나머지 멧돼지들은 덤불 속으로 흩어집니다. 이는 그의 명사수 능력뿐 아니라 조준경을 이용한 정밀 조준의 효과도 보여줍니다. 오프로드 차량으로 멧돼지 사냥을 하면 여러 가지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에는 총기, 탄약, 식량, 물, 구급상자 등 더 많은 장비와 보급품을 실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냥한 사냥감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장거리 사냥에 매우 실용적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오프로드 차량은 울창한 초목이나 덤불이 있는 울창한 지역에서는 기동성이 제한될 수 있으며 이는 특정 환경에서의 효율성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울창한 지역에서 오프로드 차량을 사용하여 사냥할 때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방법에 동의하시나요? 동의하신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동의하지 않으신다면 댓글에 숫자 0을 남겨주세요. 노련한 사냥꾼이자 토지관리 전문가인 마크 레이놀즈는 헬리콥터를 타고 광활한 농장을 누비며 멧돼지 사냥에 나섭니다. 사냥을 준비하기 위해 마크는 면허를 소지한 헬리콥터 조종사와 협력하여 비행 계획을 꼼꼼하게 검토하고 멧돼지가 가득한 지역을 확실히 포괄하도록 합니다. 반자동 소총, 안전벨트, 그리고 명확한 의사소통을 위한 소음 차단 헤드폰을 착용한 마크는 그날의 도전에 대비합니다. 사냥은 새벽에 시작됩니다. 마크와 조종사는 농장의 개인 활주로에서 벨 206 제트레인저, 벨 206 젯레인저를 타고 이륙합니다. 이 헬리콥터는 기동성과 뛰어난 시야로 유명합니다. 공중에서 그들은 들판, 숲, 수원 위를 비행하며 야생 멧돼지 떼를 찾아 지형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헬리콥터의 고도 덕분에 안전한 거리에서 멧돼지를 발견할 수 있어 초기 동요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비행 20분 만에 그들은 물웅덩이 근처에서 큰 멧돼지 떼를 발견했습니다. 조종사는 능숙하게 주변을 선회하며 시야를 확보하고 최적의 사격 각도를 확보하기 위해 헬리콥터의 위치를 조정했습니다. 헬리콥터가 안정적으로 호버링하는 동안 마크는 소총을 준비하고 선두 멧돼지를 향해 조준 사격을 가했습니다. 사격은 목표물에 명중했습니다. 헬리콥터의 소음과 소총의 사격에 남은 멧돼지 떼는 흩어졌습니다.
조종사가 능숙하게 헬리콥터를 조종하여 도망치는 멧돼지들을 추격하는 동안 추격전이 시작됩니다. 마크는 다른 멧돼지들을 조심스럽게 조준하여 빠르고 인도적인 사냥을 보장합니다. 몇 시간의 부지런한 노력 끝에 그들은 약 35에서 40마리의 멧돼지를 성공적으로 사살했습니다. 이 방법은 효과적임이 입증되었지만 이러한 사냥 기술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지만 헬리콥터를 이용한 멧돼지 사냥 방식에는 단점이 있습니다. 첫째, 헬리콥터 운항은 기상 조건에 크게 좌우됩니다. 악천후는 항공편 지연을 초래하여 계획된 사냥이 연기되거나 취소될 수 있습니다. 둘째, 헬리콥터 사냥은 논란의 여지가 있으며 동물권 단체와 대중의 부정적인 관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헬리콥터 사냥이 전통적인 사냥 방식에 비해 공정성이나 윤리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헬리콥터 사냥의 효과가 이러한 우려보다 더 크다고 생각하십니까? 사냥꾼들은 이 방법을 둘러싼 윤리적 논쟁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물류상의 어려움과 윤리적 논쟁 외에도 생태계에 미치는 더 광범위한 영향을 고려해야 합니다. 야생 멧돼지 개체 수를 줄이는 것이 농작물과 토종 야생동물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인도적인 관행과 균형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생 멧돼지 개체 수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어떤 다른 방법을 활용할 수 있을까요?
증가하는 농업 피해에 직면하여 이러한 혁신적인 접근 방식이 정당화될 수 있을까요? 이러한 문제에 대해 지역사회와 소통하면 더욱 지속 가능하고 수용 가능한 야생동물 관리 관행을 확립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